만나서 만났습니다. 여러분, 불꽃머리 박사입니다. 으흐, 별별TV 여러분들 아, 함께 해주는 시간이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아유, 뭐 정말 짧지만 굵은 아주 재밌는, 그리고 재밌는, 그러면서도 마음이 조금 짠한 그런 내용들입니다. 예, 참 어, 가볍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가볍지 않은 또 내용들이고요. 정말 이 자연의 섭리, 어, 하지만은 거기서 일어나는 그런 해프닝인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겁니다. 예, 그래서 볼 거고요. 회에서 이제 이렇게 하는 야인 어, 생활을 하시는 그런 분의 어, 이야기인데, 중남미 쪽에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여러분들 그 제목이 우리 그, 어, 독수리알 훔쳐내기 건데요. 어, 독수리는 부채 독수리라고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중남미에서 주로 어, 서생, 서식하고 살고 있는 독수리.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어휴, 얼마나 재밌을지 한번 기대가 되네요. 예, 한번 보도록, 자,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자, 얼마나, 예, 얼마나 재밌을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예, 야인이죠, 야인. 어, 야인인데, 예, 숲속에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이죠. 예, 정, 정글이라기도, 어이구, 예, 예. 이 독수리입니다. 부채 독수리, 부채 독수리. 네, 소리가. 요거는 이제 대사가 없어요. 그냥 자연의 소리 그대로 나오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그, 어, 맨발로 다닌, 어, 나무에 올라간다. 봤어요. 일단, 아, 우리가 봤는데, 자, 저, 우리 그, 야인이, 어, 이제 올라, 와, 올, 잘 타네. 맨발이고. 아마 설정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예. 그래도 정말 야인처럼 생겼어요. 네. 네, 일단 올라옵니다. 올라오고요. 제가 우리 지난번에 다큐멘터리 그 참매 봤을 때는 어미하고 그 아빠가 뭐야, 엄마 새하고 아빠 새가 절대 자리를 뜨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제 독수리들의 본능이 그런 것 같아요. 예. 오면은 둥지에서 그 자리를 뜨지 않는 것 같아요. 어우, 야, 뭐야. 어, 어. 지금, 야, 알만 없었으면 그냥 막 띠낄 텐데, 막 띠낄, 그런 막, 잡힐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근데 알 때문에 어미새가, 독수리가, 어미 독수리가 지금 자리를 못 두고 있어.
아이고, 야, 대단합니다. 오, 만만치 않은데요? 음. 네네. <laughs> 예전에 우리 그 보리쌀, 보리쌀 하던 그런, 그런 또 추억도 생각이 나네. 예. 아하, 포기를, 함- 일단 포기를 합니다. 이제 다시 내려가는데, 보통, 이제 알 없으면 보통 저 뒷모습이 보면 확 달려들 텐데, 알 때문에 자리를 뜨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아, 조심해서, 예, 조심해서. 예, 내려가겠습니다. 아이고, 야, 볼일, 아, 볼일을 보네. 이제 마음에 이 여유가 생기니까 볼일을 보네요, 그냥. 예. 자, 우리, 확실히 그 사람은 어디에 살든 뭐하든 간에 포기할 수 없겠죠. 예. 두리번들이야. 예, 두리번들. 네, 뭐 열매도 없는데. 아, 잎사귀를 땄습니다, 잎사귀. 오오오오. 뭡니까? 예, 잎사귀를 땄는데? 뭐지? 어우, 맨발로, 야, 저 앞을, 하게, 아, 설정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저 사람, 이제, 이제 저 사람, 저, 지금 출연하는 사람이, 오케이. 아, 풀피리를 부르는데? 어, 반응을 합니다. 아, 근데 독특하게 그, 여기 머리 뒤에 깃털이 저렇게 나와 있어. 음. 어, 반응을, 반응을 하나요? 흰놈 소린가? 반응을 합니다. 어, 어, 반응을 합니다. 반응을. 대꾸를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화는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이제 사랑을 찾기 위한 대화인지 아니면은 쫓기 위한 대화인지 모르겠는데, 막, 하여튼, 어미가, 자, 어, 다리를 떴습니다, 일단은. 야, 어미가 이제 둥지를 벗어났어요, 보니까. 아, 막 두리번두리번하고. 뭐 이렇게 돌아? 어? 어, 올라가네요, 또. 야, 돌아, 돌아, 돌아서 올라왔는데, 이제 왔습니다. 어, 안 돼. 어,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어휴.
아유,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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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알을. 어, 세 개. 네 개인가요? 다섯 개인가요? 네 개인가요? 다섯 개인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저 팬티, 팬티. 아이고, 아이고, 저, 쓸리겠다. 아프겠네. 그, 가, 어, 어, 이제 불 켰어. 어, 빨리 도망가야 되겠다. 아유, 어면서 어떡해. 아이, 다 갖고 온 것 같은데요, 달걀을. 아니, 그, 그, 독수리 알을. 뭐야. 저기 세 개 있고, 왼손에 세 개. 아, 다섯 개인 건가 보다. 다섯 개. 어, 이거 뭡니까, 이게. 일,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이네. 아, 다섯 개네요, 다섯 개. 어, 저장을, 저장을 합니까? 아니, 막 두려, 어휴, 십 년 감수했다는 <laughs> 저장인데? 나뭇가지를 꺾는, 마른 가지를 꺾겠네요. 어, 어, 어. 아, 불을 지피려고 하는구나. 근데 왜 그냥 넣어? 오, 불을 지피네. 불을 지핍니다. 네. 근데, 야, 이게, 이게 불 지피는 걸 좀 보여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 불이 잘 붙네요. 그래, 붙었네요. 아무튼. 야, 머리, 머리 한 육 개월 정도는 안 감은 것 같기도 하고, 하고, 예. 아유, 그렇게 계속 두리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수염 정도는 한 일 개월, 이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수염을 보니까. 저도 짧게 한 일주일 길러봤을 때는 저보단 짧게 가니까 한, 한두 달 긴 것 같은데, 저 아저씨는. 어, 치우는구나, 일단. 자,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구나, 먹으려고. 어. 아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일까요? 아니면 자연적, 네, 제가 봤을 땐 자연적인 것 같은데. 일단, 아이고, 아, 뜨거라. 그러니까 자연적일 것 같아요, 보니까. 어. 아니, 왜 안, 안 했다고 했지? 왜, 왜 딱 얹어놓고 구웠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이제 식히네요. 아우, 그래도, 아우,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 아우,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물이, 있- 아, 뭐야. 아유, 아, 뜨거워. 아유, 아유, 아유. 어.
아, 뜨거. 아이고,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 세 개, 세 개 나왔고. 어, 예, 예. 다섯 개였는데. 예, 하나 이제 맞. 예, 아우, 이제, 일단, 얼마나 익었을까요? 아, 굽, 굽긴 구웠는데. 네. 아니, 저기, 어, 겉은, 뭐, 속까지는 익었을까 모르겠는데, 겉은 익은 것 같아요, 보니까. 아이고, 아, 뜨거. 아, 급해. 마음이 급해. 아, 급해. 아, 그래도 맛있겠어요. 아유, 야, 이거 맛있게 익었나 보다. 아, 아유, 아직 덜 익었구나. 반숙, 반숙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정말 야인처럼 드시는구나. 자, 일단 하나 먹고요. 두 개, 어어어! 어, 나, 나 틀었어. 어우, 다 틀었어. 어우. 아유, 어떡해. 아, 두 개 먹었구나. 세 개 남았는데, 어떻게 세 개, 아유, 어떡해. 아, 우리 엄마 독수리, 아유, 마음이 아픕니다, 지금. 아, 어떡하니. 어떻게, 이거. 아, 마음이 아픕니다. 음. 자, 어쩔 수 없네요. 예, 그렇죠. 우리 엄마 참, 일 년 또 몇 개월 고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자, 이렇게 여러분들, 하, 마음이 짠합니다. 네. 네, 오늘 함께 했던 동영상. 아, 자, 우리 그 야인과 독수리. 예, 그 이 독수리는 중남미에서 있는 그, 어, 부채 독수리? 예, 라고 했는데, 한번, 예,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독수리도 되게 여러 가지 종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 없는 독수리이기 때문에, 이, 여기 뒤에 깃이 달려 있어서, 어. 아, 근데, 음, 좀, 뭐랄까, 되게 마음이, 예, 좀 그렇죠? 새끼 알을, 알을 잃은, 어, 우리 독수리, 엄마 독수리의 어떤 슬픔도 느껴지지만, 그걸 먹고 살겠다고 그 참 구웠는데, 결국에는, 예, 두 개밖에 못 붙이고 뭐 다섯 개를 그냥, 그냥, 그냥 먹을 만치만 갖고 오지. 한 세 개 놔두고. 아, 좀 마음이 좀, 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도, 야, 이 세상은 넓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자, 오늘, 어, 아주 짧지만, 어, 함께 했던 영상, 여러분들, 어, 자연 다큐에 여러분들 함께 또 했습니다. 음, 아무리 진짜 배가 고파도 여러분들 우리는, 어, 마트나 우리 전통시장 가서, 어, 계란을 사서 먹어야 되겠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도 더 멋진 자연 다큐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